오늘은 인천의 이국적 골목 함박마을에 왔습니다. 고려인과 러시아, 우즈베키스탄, 카자흐스탄 등 스탄 국가분들이 모여 살아 한국 속 작은 중앙아시아라고 불리는 곳인데요. 골목마다 러시아어가 들리고 향신료 냄새와 이국적인 간판들이 분위기를 확 바꿔줍니다. 오늘은 이 특별한 함박마을의 맛집과 문화들을 직접 경험해 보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Let's go!
안녕하세요, 빽대입니다. 오늘은 인천 함박마을에 왔습니다. 제가 여기 온 이유는 무엇일까요? 당연히 모르시겠죠? 여기에 온 이유는요, 여기가 러시아, 카자흐스탄, 우즈베키스탄 출신 고려인들과 중앙아시아 현지 출신 외국인들이 거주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기가 지금 외국인들이 60% 정도를 거주하고 있다고 하거든요. 다른 영상들 보면 아시겠지만 불공국 형님도 아시죠? 그냥 가차없이 싸우잖아요. 약간 이런 집단 폭행 많이 일어난다 하거든요. 좀 많이 치안이 안 좋다고 하네요. 그래서 저는 오늘 여기에 어떠한 볼거리가 있는지, 어떠한 먹거리가 있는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가기 전에 몸 좀 풀겠습니다. 몸 한번 풀어봤으니까 한번 가보실까요? 일단 거리에 나왔는데 오늘 날씨가 추워서 그런지 사람들이 그렇게 많이 보이진 않아요. 그래도 외국 간판들이 보이긴 합니다. 분위기는 한국이랑 다를 게 없어요. 딱히 볼 건 없네요. 사마르칸트? 안산 다문화 거리에도 있던 건데 똑같은 건가? 일단은 볼거리보다 먹을 건 좀 먼저 먹어볼게요. 오늘 너무 추워가지고. 여기 사신 분들도 오전부터 싸우진 않잖아요. 오전부터 싸우면 여기가 갱단이죠. 갱단 천국인 거죠. 절대 그럴 일은 없을 겁니다. 저녁에는 많이 싸움이 일어난다고 하는데 무섭네요. 네, 들어왔어요. 제이툰 레스토랑. 역시 신기한 것들이 많아요. 수제 만두 수프? 최대한 메뉴를 골라서 특이한 거 먹어볼게요. 이거 수제 만두 수프하고요.
네네, 이거 작은 걸로 아니면 큰 걸로?
작은 걸로 주세요.
작은 거.
이걸로 주세요.
이걸로 양고기로.
양고기로. 네. 저는 그래도 아예 한국말을 못 하실 줄 알았는데 어느 정도 기본적으로 다 하시네요. 근데 만두 수프 나왔거든요. 이게 요구르트라는데 이것도 섞어 먹을 수 있다고 하는데, 와, 이건 어떤 맛일지 가늠이 안 잡혀요. 그냥 요구르트 한번 먹어볼게요. 저희 떠먹는 요구르트 아시죠? 그거랑 맛은 비슷한데 우리나라 거는 좀 더 달달하면은 여기 거는 좀 시다고 해야 되나? 좀 시고 좀 약간 짠 느낌이 짜거든요. 맛은 괜찮습니다. 그리고 이제 만두. 냄새를 맡았을 때는 향신료 냄새가 났는데 근데 막상 먹어보니까 그냥 사골? 그런 맛이 나요. 만두. 만두를 보시면 고기가 보여요. 고기 안에 소고기인가 봐요. 이건 추천드립니다. 이거 맛있어요.
양고기 샤슬릭입니다. 이야, 비주얼 죽인다. 이걸 이렇게 덜어서 이렇게 먹나봐요. 양고기 맛은 양고기 맛인데 전혀 비린 맛이 없고 여기다가도 쯔란을 뿌리는가 봐요. 오이. 단점 발견. 좀 질겨요. 갑자기 밥 먹다가 시비 털었을 때 스탄 형님들 오실 때 어떻게 방어를 하냐, 바로 이거 먹었던 거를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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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다 못 오게 다. 마지막 한 입. 요구르트로 입가심 끝! 좀 돌아다니다가 다른 집으로 가보겠습니다. 계산하고 나왔고요. 맛은 양고기 맛이고 한 번은 가볼만 합니다. 어딜 가나 분리수거 잘 안 된 쓰레기들. 흑인 형님하고 눈 마주쳤는데 살벌합니다. 오늘 추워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사람이 별로 없네요. 아직까지는 무서운 형님들은 못 봤다. 여기 들어가서 물건 좀 사볼게요. 그래도 레드불 우리나라에서 2,400원, 2,000원이면 싼 편이에요. 빵들도 다 이렇게 보관을 해놨네요. 어딜 가나 큰 거는 있죠. 묵직하고 좋아요, 좋아. 마치 이게 뭔지 모르겠는데 고릴라? 뭐 에너지 음료 같은데 이거 먹어보겠습니다. 먹다 보니까 맛있네요. 힘이 나는 것 같아요. 까마귀 가까이서 보니까 왜 이리 커요. 와, 궁금한 게 있는데 러시아 사람들은 이 날씨에 추워하면 안 되지 않을까? 대충 좀 돌아봤는데 볼거리가 많이 없어요. 이제 다른 두 번째 먹을 때도 가보겠습니다. 네, 두 번째 들어왔고요. 양고기 케밥. 일단은 케밥을 다 먹었고요. 러시아 형님하고 제안을 했어요. 팔씨름 좀 하자고. 네, 영상 바로 찍어보겠습니다. 오케이. 오. 아, 오케이. 시작! 어? 헤이.
제발 먹고.
오.
No, no, no.
아, no?
Oh, no. Okay, go. 아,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fuck, fine. Thank you. 러시아 형님 달라요. Bye, bye. Thank you. 아, 몹시 기분이 안 좋으신 줄 알았는데 기분이 좋으신 형님들이네. 제가 팔씨름하자고 제안을 했어요. 다행히 흔쾌히 받아주셔서 <laughs> 정말 감사드리고요. 제 표정 보면 아실 거예요. 아, 진짜 힘 세세요. 마르신 것 같은데 처음에 좀 봐주시더라고요. 일부러 힘을 안 줘요. 제가 너무 약했나 봐요. 마지막에 가볍게 넘기네요. 아니, 그래도 싸우면은 제가 이길 자신 있습니다. 이리저리 피하면서 이쪽 거리로 오니까 더 외국인들 많이 사는 느낌 들어요, 이제부터. 햄버거. 아, 이게 유명한 메이커인가 봐요. 빵도 사고 나왔거든요. <coughs> 누아? 이것도 그냥 다른 마트랑 다를 게 없는데 이게 1,800원? 싸다. 어, hey, 양이 많아요? 이거 hey,
여기 90,600.
This 96 gram?
96 g, yes. 15개, 10개, 15개, 16개.
<laughs> 베스트 초콜릿 아니면
베스트 초콜릿 이거 베스트 초콜릿 이거 카자흐스탄 이거 샤프란 같이.
샤프란?
샤프란 알아요?
샤프란 no, no.
샤프란 오 very expensive.
아, 근데 white가 best?
White best 네.
베스트 좀 choice.
More than 100 year production.
아, 약간 오케이, 오케이, it's okay.
예.
됐어, 막 됐어, 막 다들 친절하세요, 생각보다.
감사합니다. <laughs>
막상 말을 거니까 다들 유쾌하시고 착하시고 다 좋으시는 분들이에요. 아, 그래? 안녕. 아, 안녕, 미안해. 얼굴 흘린 거 아니야?
아?
물, 아니, 말 걸었는데 옷에 물 다 묻었어. 레드 벨벳 케이크, 요거트 케이크, 오레오 케이크. 일본 케이크 뭐야? 나폴레옹 케이크. 이거 먹으면 나폴레옹 옛날 추억이 떠오르는 건가? 혹시 베스트 메뉴 one pick, this one best. Number one 케이크.
다 맛있어.
다 맛있어? 초콜릿?
맛있 나폴레옹.
꿀 케이크? Honey, honey, honey.
연유 케이크도 맛있어.
연유 케이크?
응.
아, 나는 이거 진짜 치즈가 생겨가지고 이거.
마리나에서 치즈케이크. 안녕, 안녕, hello, hi, hi. Where are you from? Where are you from? Sorry, sorry, 미안해. <laughs> 와, 비둘기. 우, 야, 왜 이렇게 가까이 와? 무서워. 혹시 do you know Korean speaking? Korean speaking no?
조금.
조금? Little? 몇 살이에요? How old are you?
14.
14살?
네.
No, no? Bye. 오늘은 인천 함박마을에 돌아왔는데요. 여러 가지 먹거리와 여러 가지 볼거리를 봤는데 동네가 생각보다 크진 않아요. 작다 보니까 많이 볼거리도 없었고 먹거리도 딱히 이렇게 많이 없었어요. 좀 많이 아쉬웠어요. 오늘은 너무 좋은 인천 함박마을에서 재밌게 추억 만들어 갑니다. 네, 오늘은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다른 곳을 추천해주고 싶다면 댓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